안녕하십니까. 아이온큐를 봅니다. 아이온큐는 제가 그 이 주 전에 그 좀 더 관망이 필요하다고 말씀드렸던 그 방송이 마지막 방송이었거든요. 어, 그 뒤로 저는 그 포트폴리오 재구성을 위해서 전량 매도했고요. 매도했다가 지금 보니까는 다시 빠졌길래 어, 재매수를 한번 고려를 해볼 생각입니다. 그래서 지금 많이 매력적인 가격으로 십 달러 이하로 왔기 때문에 다시 어, 곧 뭐 매력적인 가격이 될 수도 있다고 봐서 어, 재매수를 고려해서 어, 다시 차트를 보고 있습니다. 현재 차트상 보면은 음, 좀 더 바닥 확인이 필요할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 십 달러가 깨졌기 때문에 심리적인 그 뭔가 어, 지지선이 좀 약간 흔들린다는 거죠. 그래서 어, 좀 더 지켜보다가 바닥 확인 후 재매수하면 아주 좋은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. 뭐 장기적으로 봤을 때 아이온큐는 나쁘지 않다고 보거든요. 지금은 지금 하락은 에이아이 관련주가 워낙 그동안 많이 올랐기 때문에 어, 거기 조정이 들어가면서 아이온큐도 괜히 덩달아 어, 지금 조정을 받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. 어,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